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칠월 마지막 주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칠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내일 팔월 일일에는 새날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시며 찬양은 교회학교 학생 찬양대가 섬깁니다. 그리고 내일 팔월의 새날 새벽 예배는 방학을 맞아 어린이들과 학생들을 위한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습니다. 각 교회학교 부서의 안내를 따라 행복하고 기쁘게 팔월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올여름 우리 교회는 캄보디아 캄퐁스프 지역으로 해외 outreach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캄보디아 outreach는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어린이들을 만나 그들에게 예수님 얘기를 전하고 또 그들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음악, 미술, 체육 수업을 통해 교회와 아이들을 연결해주는 사역을 감당할 예정입니다. 이번 캄보디아 outreach 사역을 위해 기도와 후원으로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오늘 하루 교회 로비에 설치된 대자보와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 후원 신청을 받습니다. 이번 캄보디아 outreach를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공감선교 사역, 벌써 두 번의 온라인 기도회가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간과 이번 주간에는 현지 선교사님, 목사님과 직접 연결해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번 우리의 섬김으로 인해 선교지와 교회, 그리고 선교사님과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전해지는 시간이 되고 하나님께는 큰 영광 올려드리는 시간이 되도록 한마음으로 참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녁 예배 시간에는 태국 치앙마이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정태일 선교사님께서 오셔서 사역의 은혜를 함께 나눠주시고 말씀 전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님들의 소망이 되길 바라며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